일정 등을 의결, 전당대회 일정 등을 의결하기 위해서 소집된 한나라당의 한 회의장에서 난투극이 벌어졌습니다. 보도 이종구 기자입니다.
대표 퇴진을 요구했던 소장파 원희룡 의원이 회의장에 들어서면서 소란이 시작됐습니다. 최병렬 대표를 지지하는 중앙위원들은 원 의원의 멱살을 잡은 채 회의장 진입을 막았습니다. 원 의원은 당을 떠나야 할 사람은 바로 소장파란 고함을 뒤로한 채 급히 자리를 피했습니다. 젊었을 때 유도를 했다던 중앙위원은 만류하는 경호원을 집어던지는 활극을 연출하기도 했습니다. 일부는 최 대표에게 달려가 퇴진 의사를 초래하고 대표직을 계속 지켜달라고 호소했습니다. 공천 심사에 대한 불만도 이곳저곳에서 터져나왔습니다.
뭐 창계를 자른다, 와이에스를 자른다. 이런 보도가 왜 나갑니까? 왜 나가냐면 이런 보도가.
욕설과 몸싸움이 오간 끝에 운영위원회는 다음 달 십팔 일 임시 전당대회를 열어 새 대표를 선출하기로 의결했습니다. 논란이 됐던 대표 선출 방식은 당원을 개정해 대의원뿐만 아니라 비당원들도 참여할 수 있도록 가능성을 열어놨습니다. 운영위원회는 제이 창당 준비위원회를 곧 구성해 당이 거듭나는 계기를 만들기로 했지만 공천 갈등과 내분 사태를 겪고 있는 한나라당의 현주소를 실감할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. 와이티엔 이종구입니다.